사실 이 부분이 정말 많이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두 개의 그 1차 함수의 식 구하기 파트 1, 파트 2로 나눠놨는데 쉬운 거는 굉장히 쉬운데 어려운 건 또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맥락은 똑같아요. 뭐라고요? 어떻게 풀어야 되는 것인지는 똑같아. 그러니까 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식을 만든다거나 어떤 조건을 줬을 때 식을 찾는다거나 이것은 똑같이 무엇과 무엇 찾기의 경쟁이냐면 결국 옳지, 기울기, 그 다음에 y절편 얘 찾으면 1차 함수식 그냥 구할 수 있죠. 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냐면 자신 있게 우리가 1차 함수식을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생겼어요? y는 ax 플러스 b, 이때 a는 0이 아니면서 ab가 무슨 수인? 상수인 그러한 식을 1차 함수라고 했고 이때 a를 뭐라고 했고? 기울기. 이때 b를 뭐라고 했고? y절편 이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문제 조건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첫 번째 1번 기울기하고 y절편을 줬다고 한다면 그냥 나와 있는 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돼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 1초도 안 걸려 답 쓰는데, 답 찾는데. 예, 기울기가 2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3이 되는 1차 함수식은 y는 2x 마이너스 3 끝. 쉽죠? 맨날 맨날 이런 것만 나왔으면 좋겠지. 그치? 근데 이것과 준해서 크게 어려워지지 않는다니까요. 문제의 조건이 어떻게 주어졌든지 간에 결국 기울기와 y절편 찾기요. 뭐와 뭐 찾기라고? 1차 함수식 구하라고 한다면 기울기와 y절편 찾는 겁니다. 다시 한번 뭐와 뭐 찾기? 기울기와 y절편 찾기. 기울기에 대한 정의 한번 물어볼게요. 어떻게 찾는다고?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이걸로 우리는 기울기를 정의했습니다. 기울기 배울 때 다 기억하지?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선생님 두 번째로요. 기울기하고 지나는 한 점을 줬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이것도 똑같아. 조건만 조금 달라졌을 뿐이지 지나는 한 점으로 결국 여기에서도 이 지나는 한 점을 이용해서 뭐 찾자? y절편 찾아내면 그만입니다. 볼게요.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요번에는 뭐 마이너스 3이라고 해볼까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지나는 한 점이 2, 3을 지난다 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선생님 막 적은 거야. 그런 직선을 찾아라 라고 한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하면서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보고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y는 ax 플러스 b에서 y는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모르는 게 누가 된 거야? 옳지. y절편이 얼마인지 몰라요. 그래서 그냥 플러스 b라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가 지나는 점이 누구래? 2,3이래요. x 대신에 2, y 대신에 3 쏙 갖다 집어넣죠. 그러면 3은 마이너스 3 곱하기 2니까 얼마? 마이너스 6 될 것이고 플러스 b. 그럼 b는 얼마? b는 9 이렇게 나오죠. 끝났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식을 찾아라 그런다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1차 함수의 식은 불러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3x 그 다음 y절편 얼마? 플러스 9. 에이, 1차 함수 식 구하기 그 첫 번째니까 기울기하고 y절편을 준다던가 기울기와 지나는 한 점만 주면 그냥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아니, 다 똑같아. 기울기하고 y절편 찾는 거예요. 지금 단지 여러분들이 그걸 분류해내서 분류하면서 이렇게 이런 종류들로 물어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안내할 뿐이지 우리가 직선이 결정되는 중요한 결정 요건은 서로 다른 두 점이에요. 서로 다른 두 점에 의해서 기울기도 만들어지고 y절편도 찾아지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지는 여기 관련된 문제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네, 선생님이랑 문제 정리해서 다음 1차 함수 식 구하기 그 두 번째도 가보도록 할게요. 봐요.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 기울기하고 y절편 찾는 거라고. 요 내용과 바로 이어지는 내용. 그럼 문제도 실제로 그렇게 풀리는지 한번 보죠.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9의 그래프와 x축 위에서 만난다. 이때 상수 ab의 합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어떤 두 개의 직선이 직선의 위치 관계를 보게 되면 직선 그어봐. 젓가락 두 개 준비됐나요? 젓가락 두 개 준비됐으면 그 젓가락을 평면 여러분들 책상 위에다가 아니면 탁자 위에다가 한번 놔보세요. 어떤 식으로 놓이는가? 만나거나 평행하거나 일치하거나 세 가지 중 하나입니다. 직선이라고 했을 때 선생님 저는 젓가락을 이렇게 놨는데요. 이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호호호 이렇게 얘기하는 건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양쪽을 통해서 계속 확장해 나간다라고 하는 그러한 성질을 이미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놓은 거는. 됐죠? 그러니까 만나거나 평행하거나 일치합니다. 세 가지 중 하나예요. 그럼 지금 이 문제에서 이 그래프하고 얘가 평행하다라고 하는 여기 있는 조건까지는 기울기가 얼마가 나왔다는 얘기니?
이거랑 기울기가 얘가 똑같다는 얘기죠. 그래요? 그러니까 a가 얼마? 바로 마이너스 1. 기울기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찾는 거예요. 됐지? 자, 그럼 여기까지 완성이 되는 거야. 저기는 ax 플러스 b라고 하는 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까지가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조금 전에 얘기했던 대로 젓가락 두 개 가지고 위치관계를 놓고 보았을 때 얘가 x축 위에서 만난다. 그 얘기죠. 마이너스 x 플러스 9라고 하는 게 이렇게 마이너스 3x 플러스 9라고 하는 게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ax 플러스 b가 어떤 식으로 지나가냐면 마이너스 x 플러스 b니까 이런 식으로 지나가겠다. X축에서 만난다라고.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즉 어떤 점이 공유가 된다? 이 그래프의 x절편과 여기에 있는 얘 그래프의 x절편이 어떻다? 같다 그 얘기예요. 어려워요? 얘의 x축 위에서 만난다. 그러면 얘의 x축 위에 있는 점이 누구니? 이 그래프의 x축 위에 있는 점. 이 그래프의 x절편 찾아라 그 얘기지. Y 대신에 0 집어넣죠. 0 집어넣으면 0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9. 3x는 9. X는 얼마? 3. 그러니까 3,0이라고 하는 점을 지납니다. 그 얘기야. 그럼 얘 또한 어디를 지난다고? 3,0이라는 점을 지납니다. 왜냐면 여기서 만나야 되니까. 그럼 가져다 대입. Y 대신에 0, X 대신에 이거 흥분해갖고 이거 B 대신에 3 집어넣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바로 집어넣으면 안 돼. 지금 당장은. 어? 지금 당장은. 그래서 지금 X 대신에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플러스 B 이렇게 되지. 맞죠? 마이너스 3. X 절편 찾으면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여기 B는 그래서 얼마? B는 3. 아, Y절편도 이제 3이 되는구나. 이렇게 찾아야지. X절편하고 Y절편하고 혼동해서 쓰지 말라라고 한 거예요. 물론 답은 3 나왔지만 그래서 여기에서 A 플러스 B의 값을 찾아라. A 값은 얼마고? 마이너스 1. B 값은 얼마고? 3. 그래서 이 둘을 더해라. 얼마? 2. 이렇게 해서 확인 문제 3번 풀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다음 문제 보죠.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평행하고 y절편이 마이너스 4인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을 y는 ax 플러스 b라고 하자. 결국 1차 함수식 찾아라 그 얘기예요. 그거 찾아내면 a, b의 곱 구하면 그만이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찾을까? 네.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직선과 평행하고 그럼 여러분들 두 점을 보게 되면 이제 기울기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기울기라고 하는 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지금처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밖에 안 만들어지고 그 두 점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 두 점 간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7, 그럼 3 플러스 7이죠? 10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6, 플러스 6 되겠죠. 그러면 뺀 방향이 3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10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6 하니까 플러스 5가 되겠네요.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냐면 2분의 1입니다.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1인데 이 직선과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y는 2분의 1x. 노골적으로 기울기를 주고 y절편을 주면 이거는 초등학생들도 내용 설명하면 바로 풀 수 있는 거죠. 그죠? 한글을 읽었었던 친구들이라고 <laughs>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면 기울기가 a고 y절편이 b야. A는 2분의 1이고 y절편은 마이너스 4야. 그러면 2분의 1x 마이너스 4 이거 다 쓸 수 있죠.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처럼 나타냈다고 하자. 그러면 a가 얼마가 되고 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b가 얼마가 됩니까? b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부호까지 밝혀서 잘 정리하도록 하고 두 수의 곱을 찾아라 그랬으니까 두 수의 곱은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AB의 곱 마이너스 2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예제 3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정리해봤어요. 그럼 이거보다 조금 더 난이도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 1차 함수식 구하기 그 두 번째는 뭔가 새롭고 어려운 내용들이 등장하느냐? 아니요! 똑같아. Y는 ax 플러스 b에서 a가 0이 아니고 ab가 상수가 되는 이러한 1차 함수식을 놓고 보면 a는 뭐가 된다고? 기울기. B는 뭐가 된다고? y절편. 결국 이 식을 구성하는 결정적으로 이 식을 결정하는 요소는 기울기하고 y절편 끝이야. 계속 얘기하죠. 기울기하고 y절편. 그럼 문제의 조건이 어떻게 주어지느냐? 서로 다른 두 점이 주어졌다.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점이 주어졌을 땐 어떻게 찾나요? 조금 전에 봤니? 서로 다른 두 점을 줬을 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평행하다라고 했었던 바로 조금 전 문제. 서로 다른 두 점 x1, y1, x2, y2 라고 하는 점이 주어져도 결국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이 두 점의 x값과 y값의 변화량으로서 찾을 수 있겠더라. 그래서 기울기는 x2-x1 분의 y2-y1이 됩니다. 그 얘기예요. 그럼 그게 분수가 나오건 정수가 나오건 어떤 수가 나오겠죠. 기울기가 나온다고. 그 기울기를 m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숫자가 복잡하게 생겼으니까. 기울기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만 여러분들에게 물을게요. 뭐 구할 수 있나요? 좋아요. 구했다 칩시다. 그렇게 구하게 되면 y는 mx 여기까지 구해진 거야. 플러스 b가 아직 안 구해졌네. b. 그럼 주어진 점 중에 어느 한 개의 점, 그 두 개의 점 중 간단하다고 생각하는 점을 x 대신에 x1이나 x2 둘 중에 하나죠. 내가 만약에 이 점이 간단했다 그러면 x 대신에 x2를 y 대신에 y2를 대입해서 나오게 돼. m 값은 앞서서 이미 기울기를 찾아냈고 지나는 두 점을 가지고. 그래서 b가 얼마가 나오는지 찾으면 y는 ax 플러스 b 완성돼 안 돼? 되죠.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줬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이런 방향으로 풀 수 있는 거예요. 나아가서 교재에 따라서는 x절편, y절편을 먼저 보여주는 교재도 있어요. x절편이 얼마고 y절편이 얼마라고 하는 조건을 줬다고 하더라도 결국 이것도 뭐 찾기? 기울기 찾고 y절편 찾기다 그 얘기예요. 기울기와 y절편만 찾으면 이 식은 그냥 찾아지는 거예요. 단지 서로 다른 두 점이랑 차이점이 이것도 없어요. 얘는 x1, 0이라고 하는 x절편이 있었던 거고 얘는 0, y1이라고 하는 절편이 있었던 것뿐입니다. 그거를 뭐 대단한 게 다르다고, 대단하게 다르다고 이걸 기울기 구할 때는 그 기울기가 그러면서 막 기울기가 x1-0분의 0-y1 막 이런 걸 외우고 앉았어. 필요 있어요, 없어요? 결국 얘도 뭐다? 두 개의 점이구나 라는 거예요. 두 개의 점을 알면 그 두 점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 하나는 기울기를 얘에 의해서 판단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 그렇게 해서 기울기 찾으면 그게 찾은 게, 그렇게 찾은 기울기가 만약에 조금 전에 썼던 것처럼 x1-0분의 0-y1, 당연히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니까 이것을 기울기 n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를 결정하는 것은 식은 어떻게 만들어져? Y는 여기다 적을까? y는 nx 플러스 y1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y절편을 그냥 줬잖아요, 여기다. y1 값 여기다 그냥 갖다 적으면 돼요. b 값이 y1이 되는 거지. 그래요. 쉽다니까. 어렵지 않아요. 1차 함수식 구하기 1, 2 결국 크게 이제 네 가지의 분류, 네 가지의 그 경우들로 분류해 놓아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아, 이런 조건이 주어질 때도 있구나, 이렇게 조건이 주어질 때도 있구나 해서 다양한 조건을 파악을 해보고, 자, 이제 문제 넘어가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확인 4번은 두 점 마이너스 1,11, 2,5, 2분의 5, 마이너스 3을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를 A, y절편을 B, 그 다음에 x절편을 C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A 플러스 C분의 B의 식의 값을 구하라. 아, 얄궂게도 여기에 나와 있는 수가 좀 간단한 수였으면 좋겠는데 기울기 구하라고 한다면 결국 그래도 x절편인데 기울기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이겠죠. 그래서 A는 합시다.
2분의 5, 2분의 5, x의 변화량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1 이렇게 될 거예요. 됐나요? 자, 이걸 풀고 나서 정리했더니 분모가 2분의 7이 될 것이고 2분의 7분의 마이너스 14. 선생님, 저 이거 몰라요. 어떻게 분수에 분모 자리에 분수가 들어갈 수 있나요? 선생님, 이거 저 번분수라고 학원에서 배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가운데 것끼리 곱해서 분모로, 밖에 것끼리 분자로. 거봐요. 쟤는 학원 다녔으니까 풀죠. 자, 학원을 다녔기 때문에 알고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못 푼다. 이거는 다 거짓말. 여러분들은 이미 초등과정을 정상적으로 졸업했기 때문에 분수의 의미는 분자를 분모로 나누겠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14를 2분의 7로 나누겠다는 얘기고, 그래서 마이너스 14 나눗셈 곱셈으로 바뀌면 7분의 2 역수취하는 건 초등학생들도 다 할 줄 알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a 값은 여기서 7, 1은 7, 2, 2는 4. 그래서 넌 얼마? 마이너스 2 하게 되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식이 얼마가 되냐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4 나와. 그래서 a가 얼마인가 살펴봤더니 a는 마이너스 4입니다. 이렇게 찾았어요. 됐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y절편을 b라고 했습니다. 식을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y절편 얼마? b로구나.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식 중, 수 중에서, 점 중에서 간단한 점. 얘가 그나마 간단하지. 2분의 5는 분수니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가져다 집어넣어. 그래서 y 대신에 11, x 대신에 마이너스 1, 그러니까 플러스 4, 플러스 b. 그래서 b가 얼마가 나온다고? B는 11 마이너스 4가 되면서 7이 되겠죠. B가 7 나옵니다. 그러면 b가 7이니까 요 식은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이 되고 이것의 x절편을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x절편을 c라고 했으니까 y 대신에 0 집어넣고 마이너스 4 플러스 7 해서 나오는 값이므로 x는 4분의 7 이렇게 되죠. 그래서 c가 얼마냐면 c는 4분의 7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ABC 값을 완성해요. 그리고 나서 뭐 찾으라고? A 플러스 C분의 B. 결국 이 얘기를 찾을 때 A가 마이너스 4가 되고 플러스, 잘 봐요. C가 4분의 7이야. 어머, 또 번분수네. 4분의 7분의 얼마? 7. 여기선 이렇게 하죠. 7을 4분의 7로 나눈다는 얘기야. 결국 그렇게 해서 계산했더니 어떤 것과 똑같냐면 이 분모에 1이 생략된 거 가운데 것끼리 곱해서 7.
분의 밖에 것끼리 곱해서 분자 7, 4, 28. 그래서 얼마가 된다고? 4가 된다고. 아직까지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면 7을 4분의 7로 나눈다는 뜻이니까 7 곱하기 7분의 4가 되면서 너는 4가 되겠구나. 그죠? 그래서 문제 결론은 마이너스 4 플러스 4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얼마? 빵! 이렇게 찾는 거죠. 됐어요? 정답은 0이에요. 식의 값. 결국 이 문제는 ABC 값을 구해가는데 기울기, y절편, x절편 등을 구하면서 결국 1차 함수식 구하기가 그 뿌리가 돼서 여러 가지의 식의 값들 또한 확인해 볼 수 있겠다. 그 얘기예요. 됐나요? 오늘 마지막 예제 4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의 그래프와 y축 위에서 만나고 1차 함수 y는 3분의 2x 마이너스 4의 그래프와 x축 위에서 만나는 1차 함수 식을 구하라. 뭐야? 서로 다른 두 점인데 요거 x축, y축. 결국 이 얘기는 뭘 준 것과 똑같아요? X축 위에서 어떤 점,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개의 직선이 있는데 이 내용이 막 어려워요. 두 개의 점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런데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인데 여기에서는 y축 위에서 만나고 요 점을 지나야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y는 3분의 2x 마이너스 4 그랬으니까 3분의 x 마이너스 하면은 얘는 3분의 2x 플러스 4가 될 것이고 곱하기 2분의 3 하게 되니까는 2, 6, 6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직선이 됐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있는 x절편, x축 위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어떤 직선이 있는데 그 직선이 이 점에서 만나고 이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직선을 찾자 그 얘기입니다. 그림을 그렸더니 오히려 더 막 복잡해졌니? 그러면 이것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이 분홍색 식을 찾는 거예요. 얘를 어떻게 찾냐면 첫 번째 식에서 y축에서 만난다. 그럼 만나는 점이 이 식의 y절편이라 얘기지. 이 1차 함수식의 y절편이니까 0,3을 지나는구나. 금방 찾죠. 그 다음 x축에서 만난다. 그럼 이 식의 x절편에서 만난다는구나. 그럼 x절편은 어떻게 되니? x절편은 조금 전에 찾은 것처럼 y 대신에 0 집어넣어서 3분의 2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까 3분의 2x 곱하기 2x는 4, x는 4 곱하기 2분의 3. 약분하면 6. 그래서 6,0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는구나. 결국 이 두 점을 지나는 뭘 찾자? 직선을 찾자 그 얘기예요. X절편, Y절편이 각각 그렇게 그렇게 되는데 Y절편, X절편이. 그래서 이 식을 구해낸다라고 하면 먼저 뭐 하라? 그래요. 항상 기울기부터 찾기. X의 변화량 6-0분의 0-3. 기울기가 얼마라고요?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 뭐라고? 마이너스 2분의 1. 끝났어 이제. 왜냐면 y절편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y절편 얼마라고? 3.
식을 구하라. 짜잔. 이 식이 바로 얘가 되는 거죠. 됐나요? 자, 지금처럼 나와 있는 문제들 접근할 때 이런 방향으로 접근합니다. 결국 1차 함수식 구하기는 무엇과 무엇 구하기로 끝이다? 기울기와 y절편. 기억합시다. 기울기와 y절편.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여기 있는 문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활용 문제를 푼다고 하더라도 지금까지 배웠었던 1차 함수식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접근하는 것이고, 또 이것이 이제 연립방정식이나 1차 방정식과의 관련성도 뒤에 있는 시간에서 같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살펴봤었던 내용들 연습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자신감 있게 도전하도록 하십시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죠. 수고 많았습니다.